인천 지역의 어린이집 무상급식이 시작된 지 이제 구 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요. 민간 어린이집 원장들이 식재료 공동구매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일부 식자재에선 기준치 이상의 농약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인천지역 어린이집 원장들이 현재 인천시가 시행하고 있는 식자재 공동구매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납품받은 식자재를 전문기관에 의뢰해 조사한 결과 일부 채소류에서 기준치를 넘는 농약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조금 썩은 거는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농약이 이렇게 많은 대기업 거를 우리가 먹을 수는 없다라고 단정짓고 싶습니다.
두부 등 일부 재료는 유통기한을 하루 남긴 제품들이 납품되고 있다며 지정된 납품업체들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인천시는 선정된 식품 유통업체를 통해서 어린이집 전체 식자재의 육십 퍼센트를 납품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정된 납품업체는 구마다 약 열 곳, 인천 전체로는 약 스무 곳 정도가 지정돼 있습니다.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는 어린이집이 스스로 식자재를 구매할 수 있도록 정책을 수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공무원보다 우리 원장님들이 아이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거기 안에서 우리가 먹이겠다는 거죠. 우리 애들한테 조금 더 나은 안전한 먹거리를 우리가 먹이겠다는 거예요.
인천시는 현재 친환경 급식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인증을 받은 업체들을 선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약 검출과 관련해선 해당 업체의 문제를 제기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어린이집의 부실급식이 사회 문제가 되면서 공동구매 방안이 대책으로 제시된 것이고 급식비를 모두 인천시가 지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동구매를 통해 급식의 투명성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